한우리 돌봄센터 중심의 장애인 돌봄 종사자 인권 침해 사례 발표하겠습니다. 한우리 돌봄센터는 지역사회와 협동하는 돌봄 공동체를 운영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주요 사업은 장애인 활동 지원 사업을 주요 사업으로 하고 있고요. 전체 구성원은 활동지원사 이백여 명, 사회복지사 포함 센터장 여섯 명, 그리고 이용자 이백여 명으로 구성된 그런 단체입니다. 어, 바로 사례 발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 무리한 업무 요구, 무시, 정서적 폭력 피해를 입은 활동지원사 사례입니다. 이용자와 이용자의 남편이 활동지원사에게 권위적으로, 일방적으로 하대의 태도를 가지고 과도한 업무 지시를 한 사례입니다. 어, 이용자와 보호자가 활동지원사에게 주 이 회 목욕해라, 손가락 마디마디 깨끗한 곳도 두 번씩 비누칠하라, 머리 말릴 때는 미용사 전문가처럼 말려라 등으로 지속적으로 지-, 요구했습니다. 이때 이용자와 보호자는 본인들이 만족하지 못할 경우, 뭐 예를 들어 미용사의 머리 말림에 컬이 나오지 않을 경우 짜증을 내고 화를 내서 우리 활동지원사를 위축시켰습니다. 이 대응 방법으로는 우리 피해를 입은 활동지원사에게는 고충 상담을 지속했고, 이용자의 그 태도와 서비스의 업무 범위, 범위를 수시로 모니터링했습니다. 그리고 그 활동지원사의 요구에 따라서 사회복지사가 개입하여 목욕 서비스를 주 일 회로 조정했고, 이때 활동지원사의 요구가 이용자에게 현재 본인이 센터에 이러한 고충 상담한 내용들을 알리길 원치 않아서 우회적으로 개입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가해자인 이용자와 보호자에 대한 조치로는 사회복지사가 직접 현장에 방문해서 이용자와 보호자에게 이용 안내문, 상호 협력 동의서 관련된 문서를 가지고 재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 문서 내용에는 업무의 범위와 인권보호, 서로 존중해야 됨에 대한 내용들이 명시되어져 있는 내용입니다. 바로 이어서 사례 두 번째 발표하겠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폭언, 욕설, 정서적 폭력 피해를 입은 사회복지사 사례입니다. 어, 첫 번째는 활동지원사가 사회복지사에게 전화로 욕설한 사례입니다. 어, 활동지원사 본인이 본인의 인지 오류로 발생한 문제, 우리 사회복지사께서 문자와 전화통화 그리고 월례회의를 통해서 정확히 안내한 내용들에 대해서 흘려들었다가 어, 활동지원사가 제대로 집중하지 못해 본인이 업무 처리에 어, 불편함을 겪으면서 전화로 일방적으로 욕을 한 경우입니다. 그리고 일방적으로 전화로 욕을 하고 끊었습니다. 이 욕설 내용은 어, 끝에 끝에 맨 끝에 연이라는 단어가 들어간 그런 폭력적인 언어를 사용하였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이용자가 어, 사회복지사에게 전화로 욕설한 사례입니다. 그 지침 변경에 따른 안내사항을 안내했을 때 어, 화가 날 수 있는데 이 이용자가 그 전체적인 내용을 듣지 않고 바로 일방적으로 사회복지사에게 욕설을 퍼부은 내용입니다. 이 또한 끝에 년과 등등등의 욕설이 들어간 그런 욕설의 전화였습니다. 어, 이때 우리가 발견한 특이사항은 남성 사회복지사가 한 명이 있는데요. 남성 사회복지사에겐 욕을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성 사회복지사에게만 욕설을 했다는 거, 그런 특징을 발견했고요. 관련된 대응 방법으로는 첫 번째 직원 조치, 사회복지사에게 사회복지사의 고충 상담을 하였고요. 그리고 사회복지 당사자 의견을 청취해서 그 의견을 반영했습니다. 그 첫 번째로는 그 욕설을 퍼부은 활동지원사에게 상급자가 공식 사과를 요청하였고 대면 사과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여기 메모하지 않았는데요. 저희가 그 이후로 그 통화 녹음이 될 수 있는 기능을 전화기에 넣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조치는 이용자 관련 조치인데요. 우리 사회복지사가 이용자에게 직접 항의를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장애인이신 분 이용자께서 항의 내용을 계속 이해하지 못했고, 그리고 결론적으로는 계속 무시하면서 대화 내용이 계속 지속되어서 전화 내용이 길어질수록 더욱더 상처를 받아서 어, 전화를 끊고 결론적으로는 담당 사회복지사를 변경하면서 조용히 수습해서 넘겼습니다. 이제 세 번째 사례입니다. 세 번째 사례는 성희롱 피해를 입은 활동지원사 사례입니다. 어, 이 이용자께서 활동지원사에게 업무에 약속하지 않은 목욕을 지속적으로 요구하고 술을 마시면 항상 하의를 탈의하시고, 그런데 이분께서 매일 술을 마시고 술을 마신 것으로 하의 탈의를 정당화하셨고요. 그리고 서비스 제공 시간에 계속 성인 프로그램을 시청했습니다. 그리고 활동지원사에게 마사지를 해주겠다고 접근했습니다. 어, 관련된 조치사항으로는 활동지원사 고충 상담을 했고요. 관련된 케이스가 너무 중해서 사례 관리 케이스로 진행했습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용자가 개선되는 여지가 없어서 서비스 종결을 하였고요. 그리고 활동지원사에게는 새로운 이용자를 매칭해서 일자리를 변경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장애인 이용자에 대한 조치입니다. 어, 사회복지사가 직접 현장에 방문해서 성희롱 예방 재교육을 실시했고요. 그리고 지속적인 방문 관리를 했습니다. 그 알코올릭 그 상담센터하고도 연결하는 노력들을 하였는데요. 개선되지 않아서 서비스를 종결했고, 어, 다행히 이용자가 서비스 종결을 수용해서 종결할 수 있었습니다. 그 현재 한우리돌봄센터에서 예방하고 관리하고 있는 인권 침해에 대한 방법입니다. 어, 한우리돌봄센터는 이용자와 보호자에게, 보호자에게 예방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서비스 계약할 때 이용자 안내문, 상호협력 동의서 작성, 성희롱 예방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기적 이용자 방문 및 현장 모니터링을 하고 있는데요. 장애인 활동 지원 사업은 현장 방문이 의무가 아닙니다. 매월 방문이 의무가 아닌데요. 한우리돌봄센터는 이천이십사 년 구월 기준으로 월평균 삼십사 현장 방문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인권 침해 발생할 때 즉시 전담 사회복지사가 그리고 기관에서 방문 상담을 하고 필요시 사회, 사례 관리로 지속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직원 관리에 대한 부분들은 가장 중요한 예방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인권 침해 대응 매뉴얼에 대한 부분들은 미비해서 향후 보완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로는 고충처리위원회가 가동되고 있습니다. 한우리돌봄센터는 세 명의 직원 대표를 선출해서 직원 고충처리위원회를 구성하였고, 근로자와 사측의 그 인적 구성을 정확히 구성해서 위원을 구성했고요. 나머지 사회복지사 선생님들은 고충 상담원으로 저희들이 고지하였습니다. 그렇지만 저희가 대대적으로 정확히 이 절차와 내용에 대한 안내를 어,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매월 개최되는 직원 대표자 회의에서 이루어지는 고충처리위원회는 민원성의 내용들로 주로 많이 접수되고 어, 정리하고 있습니다. 향후 강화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정기적 이용자 방문 및 현장 모니터링에 대해서는 강화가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한우리돌봄센터의 한계를 말씀드리면, 첫 번째, 활동지원 기관은 이용자와 보호자가 활동지원사와 사회복지사에게 폭언, 욕설, 성희롱 등 인권 침해를 할 경우 개입하기가 어렵습니다.
관리감독 기관의 지원 제도가 부재합니다. 인권 침해를 당했을 때 활동지원사는 사회복지사에게 당연히 보고하고 상담을 진행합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대로 공식화를 꺼려합니다. 지금 또는 내일 당장 직접 대면 서비스를 그 재가에서 제공해야 되기 때문에 공식화할 경우 관계가 어색해지고 더 나아가 일자리를 잃을 수 있겠다는 두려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서비스 현장에서는 인권 침해 상황인지 즉시 판단이 어렵거나 애매하다고 느끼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재가라는 업무 환경, 환경의 특성이 있고요. 극단적 인권 침해가 아닌 한 모호하게 대응하게 됩니다. 그래서 인권 침해 상황 시 어떻게 얘기하고 어느 정도 수위로 대응해야 되는지 판단하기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인권인식 부족으로 지속적인 인권 침해 노출이 되고 있습니다. 그 이 얘기는 음, 재가의 업무 환경상 그리고 오래된 관계, 서비스의 관계에 익숙함으로 인권 침해를 당하고 있고 그 범위를 넓혀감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인권 침해인지 정확히 인지하지 못하는 상황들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어, 인권교육을 저희들이 진행하되 각인된 인권교육은 아닌 것 같고요. 부족한 것 같고요. 그리고 현장 모니터링도 여전히 부족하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한계로는 활동지원 기관은 이용자에 대한 활동지원 급여 제공 거부권이 없습니다. 어, 이 말은 그 장애인이신 분이 서비스를 받겠다고 했을 때 저희들이 거부할 수 있는 그런 법적 제도가 없습니다. 만약에 거부할 경우 민원으로 처리돼서 일 차 어, 거부 경우로 정리될 경우 경고, 사 차에는 지정 취소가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관련돼서 제언 내용들을 정리해봤습니다. 장애인 활동 지원 기관의 역할과 자치구의 역할 두 가지로 정리를 해봤는데요. 우선 장애인 활동 지원 기관의 역할로 어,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설문조사의 결과처럼 예방교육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방교육을 하되 인권교육이 체계화되고 계획되어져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인권침해 대응 매뉴얼이 좀 제작되고 배포되어서 모호한 상황에 대한 적절한 대응 방법을 어, 상시적으로 숙지하고 있다, 있다가 현장에서 그런 유사 상황 시 그 텍스트를 읽을 수 있는 그런 정도의 교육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로는 인권침해 구제 절차 공식화인데요. 앞서 고충처리위원회 관련된 내용들을 말씀드렸기 때문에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는 활동지원기관의 방문활동, 그리고 현장 모니터링이 의무는 아니지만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반복적인 인권침해 이용자 그리고 보호자에 대한 엄중한 조치 제도가 있다라는 것을 인식시켜야 될 필요가 있고 관련된 정책 마련에 대한 목소리를 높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한 예로 이용자 보호자 관련 과거 이력 공식 정보 관리 제도라든지 활동지원사 위험 상황의 이인 일조 배치 제도, 그리고 활동지원사 급여 제공 거부 제도 등이 좀 마련되어지길 바랍니다. 자치구의 역할입니다. 크게 세 가지로 정리를 했는데요. 하나는 광진구에는 장애인 활동지원사 처우 개선 및 지위 향상을 위한 조례가 없습니다. 이 관련된 조례가 제정되어지길 바라고요. 어, 광진구에는 요양보호사, 장기요양요원에 대한 처우 개선 및 지위 향상을 위한 조례가 이천이십 년도에 제정되었습니다. 그 내용들을 보면 어, 장기요양요원의 처우 개선과 지위 향상에 대해서 그 내용들이 나열돼 있고요. 관련된 예산을 사용할 수 있다라고 조례에 제정되어져 있습니다. 그걸 기반으로 해서 광진구는 광진구에 있는 장기, 장기 요양요원에게 많은 혜택들을 주고 있는데요. 어, 활동지원사를 위한 이런 조례가 개정될 경우, 제정될 경우 조례를 근거한 다양한 인권보호 활동을 할 수 있겠습니다. 뭐 한 예를 들면 이천이십삼 년도에 광진구에서 광진주 구청장 이름을 내세운 장기요양요원 응원 캠페인이 있었습니다. 어, 활동지원사에 대한 사회적 인식 개선도 이를 통해서 진행할 경우 많은 인권보호가 될 거라고 기대합니다. 두 번째로는 광진구 자치구에서는 어, 가지고 있는 조례, 광진구 사회복지사 등의 처우 및 지위 향상을 위한 조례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조례에 대한 영향력을 이곳에 모두 앉아 계신 민간 복지시설의 사회복지사들은 체감하지 못하고 있는 현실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관련돼서 정말 실효적인 그런 사업계획으로 민간 복지시설의 사회복지사들도 인권을 보장받고 관련된 사업을 진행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는 어, 광진구에는 인권보장 및 증진에 관한 조례가 제정되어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 내용들을 살펴보면 어, 광진구 인권보장 관련된 기본계획을 만들 때 민간시설에 대한 내용들은 거의 의견 수렴하지 않았습니다. 어, 향후 이 인권보장에 대한 내용들이 있다면 그 기본계획 안에 민간복지시설의 의견도 함께 포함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돌봄 종사자를 포함한 구민 인권 실태조사, 그리고 공청회를 통한 민간복지시설의 의견 수렴 및 반영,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현재 자치구가 만들어 놓은 인권 보장 및 기-, 증진에 관련된 기본 계획에는 어, 이렇다 할 그 적당한 계획이 없고요. 현재 광진구가 가지고 있는 기본 계획, 지역사회 보장 계획을 재편한, 재편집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기존에 있었던 사업들을 그냥 이름의 명목만 유목화해서 분류해서 정리된 내용인데요. 실질적인 인권에 대한 보장이 계획되려면 어, 내용들이 좀 더 어, 현실성 있게 반영되고, 그리고 그렇게 편집한 내용들이 아니라 저희들의 내용들을 좀 넣어서 좀 실효적인 내용들로 어, 인권 보장이 되기를 바랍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